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 동해시에 가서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마에 이거 빵꾸 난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빵꾸가 왜 났지? 상처 났었나 어렸을 때? 땀 꼬맸나? 빵꾸 난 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누가 딱밤 때렸나? 잘 때? 자, 그리고 강원도 동해시에 가면은 동쪽바다 중앙시장이라고 휴가철을 맞이해서 야시장을 오픈하는데 오늘부터 시작이거든요. 야시장은 또 어떤 감성인지 한번 쓱 보여드리고 야무지게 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나 이 동해 휴게소를 지나간다 하시면 동해 휴게소는 무조건 한번 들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풍경이 기가 막혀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 어우, 날 더운 거는 뭐 강원도도 똑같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휴게소. 와, 시원해 보이네. 이런 날은 진짜 바닷가 들어가서 수영 한번 해야 되는데. 아우, 너무 좋다. 화장실 갔다 왔는데 화장실도 풍경 죽입니다. 바다를 보면서 바다를 만들고 왔어요. 어우, 동해 도착을 했습니다. 시장 앞에 무료 주차장 깔끔하게 있어가지고 무료 주차했고요. 오뚜기 칼국수 앞이네요. 7월 5일부터 8월 30일까지 매주 토요일 날, 7월 25일부터 8월 16일까지 극성수기 때는 매주 금토 다 열리니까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묵항 바로 앞이고 부스 진행 되고 있고, 이렇게 공연하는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먹을 것도 아주 많이 있거든요. 뭐뭐 있는지 한번 쓱 봐볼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떡입니다. 맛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빵도 아주 많이 팝니다. 맛있어요. 목게장이요. 매실차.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땅콩빵. 순대집입니다.
시식하세요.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인심도 좋으시네. 맛있다. 어린이 주말 장보기 체험. 오, 간식 주고 장바구니 주고.
오늘의 선풍 없죠? <laughs> 말이 좋네요. 독도 가는 바닷길목 동쪽바다 중앙시장. 이따가 풍선 공연하는데 풍선 공연하시는 분이 아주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동해시 우리
네, 풍선 공연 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풍선 만드시는 분들 중에 가장 키가 큽니다. 제가 키가 189예요. 네, 여기까지 키가 189입니다. 여기 한 20cm쯤 돼요. 자, 가끔 우리 아버님들 진짜 머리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진짜 머리입니다. 제 머리예요. 가장 멀리서 오신 분 계실까요? 어디요? 미국에서 왔다고요? 뉴욕? 그거 운전면허증 아닌가요? 와우! 영어로 써져 있어요. <laughs> 이거 갈 때 타고 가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좋습니다.
오, 오. 아, 오?
무더운 밤 잠은 오지 않고 밤하늘의 별 취하는 밤도 시원한 비 취해서 바랄 게 뭐가 있어.
이 악기가 엄청 신기하네요. 오, 저길 치니까 소리가 나오네요. 이야, 처음 보는 악기인 것 같아요. <laughs> 때리는 부위에 따라서 소리도 달라요. 공연이 끝나니까 해가 떨어졌어요. 네, 배가 좀 고파가지고 뭐 하나 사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뭘 먹을까요? 국물 있는 게 좀 먹고 싶어서 베트남 쌀국수 먹겠습니다.
맵다 먹어요? 매워요?
매운가요?
네.
매운 거 괜찮아요. 좋아요.
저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쌀국수. 아, 맛있네. 술 한잔 하면 딱 좋은데 술을 못 먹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시원한 거 하나 마셔야겠다. 와, 뜨거워서 안 되겠다. Oh yeah. 와, 죽이네. 아니, 요 감성이 너무 좋아요. 예, 야시장 감성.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쌀국수 먹고, 아, 그런 느낌이지 뭐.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아우, 맛있네. 또 이 야장에서 먹는 이 감성이 있어요. 중앙 닭강정. 안녕하세요. 반상자짜리 하나 가져갈게요. 맛은 좀 매운 걸로 주세요. 원래 시장에서 파는 닭강정이 맛있거든요. 오, 여기가 포토존이구나. 오, 좋네요. 야, 시원하게 잘 만들어놨네 여기. <laughs> See you, see you. 일단은 이거 레몬 squeeze 하나 먹어보자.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오늘은 느낌이 약간 하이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생나이. 여러분, 저는 동쪽바다 중앙시장에서 공연도 보고 밥도 먹고 재미있게 놀다 나왔고요. 차박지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동해시 차박지를 몇 군데 알아놨는데 쭉 돌아다니면서 그 중에서 한 곳 정해가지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름이라서 차에서 그냥 에어컨 틀고 달리는 게 제일 시원하네. <laughs> 아, 이게 최고인데? 보면은 옆에 이렇게 주차된 차들이 많은데 일단 여기 화장실도 있고. 근데 너무 길가 옆인데? 여기는? 차가 지나가다 저 치면 어떡해요? 요거는 조금 부담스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차박지 스타일은 일단 좀 안전하면서 그 다음에 바닷가가 보이고 화장실이 있고 요게 딱 좋거든요. 너무 길가라서 안전해 보이지가 않아. 여기는. 차박지를 잘 찾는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면은 지도에다가 자기가 가고 싶은 지역 화장실을 검색하면 됩니다. 화장실이 몇 군데 나오잖아요. 위성 사진으로 봤을 때 view 좋고 그 다음에 주차장 있으면은 차박지 찾는 건 아주 쉬워요. 여기는 이제 어달 해변이라고 하는데 화장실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다가 밑에 와, 바닷물 진짜 깨끗하다. 아, 근데 트렁크 열었을 때 바닷가 보이는 해변 없나? 일단 한번 더 가보자. 여기는 이제 대진항 쪽인데 일단은 여기 화장실 있고. 아, 잘한다 이거. 아, 너무 잘해요. 예. 무단방치, 보트 트레일러, 견인 예고. 아주 좋습니다. 보트 트레일러나 카라반이나 알박기 해놓으면은 바로 견인해야 됩니다. 어우, 습해. 온도가 어떻게 아직도 32도냐. 와, 뜨거운 바람 장난 아니다. 와, 지금 9시가 넘었는데 지금까지 32도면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쩌다 보니 여기는 망상해수욕장이거든요. 아, 여기도 트렁크 view가 별로 좋진 않네. 와, 근데 여기 뭐 이렇게 핫해? <laughs> 오, 뭐야? 동트는 동해 망상. 위성지도를 엄청 찾아봤는데 트렁크가 열었을 때 바다가 보이면서 화장실도 가까운 차박지가 잘 안 보여가지고, 예, 그냥 여기 망상해수욕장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좋긴 합니다. 치킨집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무섭진 않아요.
날씬해진 것 같아요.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똑같은데 다만 예, 좀 옷을 <laughs> 요즘 젊은이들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다, 이런 느낌이고, 저녁밥은 먹고 왔습니다. 동쪽 바다 중앙시장에서 야시장을 해요. 매주 토요일마다. 네, 성수기 때는 금토도 하고, 아무튼 토요일마다 야시장을 하는데 오늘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또 와서 좀 홍보를 해줄 수 있냐 이렇게 광고 의뢰가 와서 야시장 구경하고 저녁 먹고 왔습니다. 혹시 동해에 놀러 오실 일 있으면은 동쪽 바다 중앙시장 가셔가지고 야시장을 하는데 뭐 공연도 있고 약간 포차 느낌으로 이렇게 또 꾸며놓은 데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많이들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의 술 카스 레몬 스퀴즈. 토요일이에요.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어요. 예, 주말 또 푹 쉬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술 드시는 분들 잔 한번 들어주시고 everybody cheers. 오! 너무 맛있는데요? 왜 이렇게 맛있어? 닭강정 한번 먹어볼게요. 뭔 맛이나? 맛있네요. 확실히 닭강정 맛집은 식었을 때도 맛있어야 예, 맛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켜고 계신 건가요? 에어컨 안 켜고 있습니다. 더위를 모르는 남자. 아니에요, 더워요. 에어컨 없이 버틸만 하나요? 대단하십니다. 못 버팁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힘이 나요. <laughs> 다를 때는 괜찮은데 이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에어컨 있어도 더워요. 요즘 그런 날입니다. 아까 주차하고 온도 보니까 아니 무슨 32도더라고요 밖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더워서 안 되겠어. Everybody cheers. 이게 더워지는 게 그냥 매해 계속 더워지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이러다가 우리나라도 한 40도 찍겠어요. 진짜 덥죠. 지난주 강원도 갔다가 너무 더웠어요. 오늘은 가까이 홍천 왔는데 여기도 너무너무 덥네요. 여러분들 여름에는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얼음잔에다가 맥주 한잔 하면서 그냥 따시기 영상이나 보세요. 이 날씨에 나가면은 혼자 나가면 괜찮아. 예를 들어 둘이 나가? 바로 이거 파이팅이에요. 살짝 끈적 하면은 그냥 바로 싸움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집에 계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집에서 에어컨 틀고 보고 싶은데 컴퓨터방 에어컨 고장나서 수리 보냄 유유. 아, 집에 에어컨이 없다? 하루에 샤워 5번 이상입니다. 요거는 팩트예요. 제가 한 3년 동안, 예, 그 사가정 반지하에 살면서 에어컨 없이 살았거든요. 여름에는 에어컨 대신해서 뭔 별짓거리를 다 해도 시원해지지가 않아요. 잠자기 전에 샤워, 일어나서 샤워, 아침 먹고 샤워, 점심 먹고 샤워, 저녁 먹고 샤워. 예, 5번 기본이에요. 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뭐 조금 덥긴 한데 또 버틸만 해요. 요 정도 힘듦이야 뭐. Everybody cheers. 이 맛이야. 10만 구독자 가즈하는 이게 구독자가 떨어지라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아쉽게도 예, 넘은 지가 좀 됐고요. 아, 근데 하이볼은 맛있어요. 도수가 8.3도거든요. 도수가 높은데 안 센 느낌이라 꿀떡꿀떡 먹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예. 삼척 새벽시장 오징어 한 마리에 1,000원이요? 에? 오징어가 1,000원이에요? 얼마 전에 울릉도 다녀왔는데 울릉도는 오징어 안 잡힌다고 엄청 비싸게 팔더라고요. 울릉도는 모든 게 다 비쌉니다. 예, 혹시나 울릉도 가실 분들이 있으면은 그냥 그 마음속으로 그 육지의 한 0.5는 생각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 마음이 편해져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기차가 지나가네. 에겐 vs 테토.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테토가 맞는 게 일단은 테크토닉을 잘 쳐요. 예. 빰 빠밤 빰 빰 빰 빰. 아이고야!
아 맞다, 예전에 냉채 족박 먹방 해달라 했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와!
히읗히읗.
뭐야, 오늘 제 생일입니까 형님들? 일단 다음 메뉴 바로 냉채족발 5만원 쏘가리 형님. 그 다음에 또 자건이 형이 또 3만원. 야, 이거 못 참겠다. 이거는 오랜만에 댄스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솔직히 이 날씨에 춤추면 안 되긴 해. 아, 습도 바로 올라가네 이거. 다시 오늘 기분 너무 좋네요 형님들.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Cheers! 이거거든. 오늘 침 그만하세요. 습도 절대 지켜. 일단은 예, 습도 쭉쭉 발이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습도 71%. 71%면은 아, 끈적합니다. 농도 진해요. 녹진하고요. 누군가의 로망을 항상 영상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이브 처음 보는데 맥주 맛이 좋네요. 와, 자건이요.
자건이 형 같이 한잔 하시죠. 예. Cheers. 와, 오늘 뭔 날이에요, 형님들? 잠깐만.
내일 만난 거 드시고 가셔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혹시 어저께 좀 월급 받으신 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laughs> 와이 더운 날씨에 차박을 좀. 고프로님, 고프로님 아이디처럼 저는 차박 프로잖아요. 여러분들 뭐 축구선수가 날씨 덥다고 안 뜁니까? 혹시 전기차 살 계획 있으신가요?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그냥 PV5가 잘 나오면은 약간 고민할 정도지, 저는 아직까지 카니발을 너무 사랑합니다. 왜 버린다고 생각하면 너무 마음 아픈데? 어떤 사람은 그냥 차가 뭐 굴러다니는 거고 그냥 소모품이고, 별로 애정을 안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이 차를 타고 돈을 많이 벌었거나 아니면 이 차에서 뭔가 좋은 추억이 많거나 하면은 또 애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형님들은 좀 어떠세요? 차에 대해서 좀 애정감이 있으신가요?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막 타긴 하는데 진짜 고마운 녀석이거든요, 저한테는. 따식님 몸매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여기 한가득 있거든요. 몸매 관리는 이제 과도한 음주, 그리고 적당한 숨쉬기 운동, 예, 요 정도로 이제 몸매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박에 에어컨 가져간다 안 가져간다? 야, 어디 가냐에 따라 다른데, 에어컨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이제. 일단 6월까지는 어떻게 버텼고 7월 첫 차박인데, 이거는 못 버티겠다 이제. 잘 때 땀 흘리면서 주무신다 할표. 저는 땀을 흘린다고 하지 않아요. 저는 땀을 싸요. 현대 화면에서는 많이 더워서 힘들어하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마라톤 선수 뛰는 거 보고 힘들어 하시나요? <laughs> 영상으로 봤을 때 하나도 안 힘들잖아요. 예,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laughs> 혹시 결혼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그냥 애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 자신의 와이프, 자신의 여자친구가 테토녀인지 애견녀인지 한번 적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자친구가 쌉토녀입니다. 쌉토녀. 쌉테토예요. 쌉테토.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샤워를 하고 나오더니 욕실에서 약간 뭐 우당탕탕 소리가 들리더라고. 뭔가 망가졌어요. 보니까 그 세면대에 그 파이프가 약간 삭았어. 삭아가지고 이게 부러졌나? 뭐 어떻게 됐는지 저는 몰라요. 그냥 뭐가 망가졌어 아무튼. 그리고 이제 물 틀면은 그냥 바닥으로 이제 물이 흘러 내려가는데, 여자친구가 샤워하면서 나오면서 아 이놈의 집구석 얘기하면서 쿠팡으로 주문을 딱딱딱딱 하더라고. 그게 한 이틀 뒤에 와가지고 이제 <laughs> 샤워하러 들어가면서 바로 혼자 그걸 고치더라고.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아요. 뭐 자기야 이거 고칠 수 있어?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자기가 알아서 뭐 주문하고 바로 그냥 그 배송 온 다음에 그냥 딱딱딱딱 맞춘 다음에 고쳤어. 쌉테토.
저는 또 반해버렸어요, 그냥 진짜로. <laughs> 자, 여러분들 한잔 하시죠. Everybody cheers. 아, 오셨네요. 예. 문이 열리. <laughs> 또 안녕하십니까.
가까워가지고. 해주면 뭐 사드릴까요?
아니, 뭐 사주지 마세요. 술 이미 많이 먹어가지고. 저 구독자님하고 <laughs> 사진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하면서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시고 또 후원까지 해주신 분들, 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무세요. 빠빠이. 개운하게 양치하고 세수하고 나왔습니다. 이불 깔고 자겠습니다. 잘 자고 내일 아침에 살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명 아웃. 아, 더워가지고 죽겠습니다. 와, 역대급 더운데? 아, 완전 진짜. 와, 도망가자. 선풍기가 쓸모있는 기간이 딱 있어요. 20몇 도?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 30도가 넘어가 버리면은 뭐 쓸모가 없습니다. 와, 밖에가 더 시원하다. 바닷가에 잤는데 바닷가 한번 보여드리고 밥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 진짜 살벌하네요. 아, 물에 좀 들어가시는 분들 있네. 오, 시원해. 야, 물은 진짜 깨끗하네. 뭐 약간 느낌적으로는 다른 뭐 양양이나 강릉, 속초 이쪽에 비해서 파도가 세진 않네요, 여기. 오늘 살타기 진짜 좋은 날씨네. 시원합니다. 파도가 세지 않아서 놀기가 좋네. 얼음컵에 음료수 한 잔 먹고 가야겠다. 좋았어. <laughs>
그거 정도는 커플이랑 시간 몰라도. 아, 진짜. 이렇게 갖고 있는 거야?
와, 아우, 죽이네. 밥을 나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술이 안 깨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0.02가 나오네. 좀 애매해서 여기서 그냥 물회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어제 하이볼이 문제였어. 다시는 하이볼 안 먹어야겠다. 동해가 뭐 갈 데가 많네. 촛대바위가 이게 동해에 있구나. 동굴도 있고. 오호. 해리미치. 여기서 물회 한 그릇 먹고 가야겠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물회가 은근히 배가 부르네. 이게 망상해수욕장에는 오토 캠핑장이 있습니다. 예, 텐트 치고 캠핑하실 분들은 여기 예약하셔가지고 여기서 캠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연 이제 집에 갈 수 있을지. 어우, 드디어 이제 망상을 벗어납니다. 진짜 역대급 더운 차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철두감성이 있네. 망상해수욕장에서 나와가지고 논내 잠깐 나왔는데 신용세탁소라고, 저 어렸을 때 어머니 아버지가 하시던 가게가 신용세탁소였거든요. <laughs> 똑같은 간판을 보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동해도 뭔가 좀 느낌적으로 한적하니 좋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동해에서 차박을 했는데요. 원래 같으면은 멀리까지 갔으니까 관광지도 돌아다니고 맛집도 돌아다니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날씨가 37도예요. 죄송한데 진짜로 못 돌아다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저께 차에서 잔 것도 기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 과음으로 인한 컨디션 난조. <laughs> 핑계대지 않겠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컨디션도 안 좋은데 37도에 못 돌아다니겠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자, 그리고 동쪽바다 중앙시장에서 매주 토요일에 야시장을 합니다. 혹시 주변에 계시거나 아니면은 휴가 계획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동해에 오셔가지고 야시장에서 재밌는 공연과 맛있는 음식들도 먹고, 그 다음에 망상해수욕장 가가지고 수영도 하시고 즐거운 여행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